야, 우리의 우리 실습생 주인공들 소코, 그 다음에 이름이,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
부끄러워. 이혜경이요.
그렇죠. 자, 오늘은 무슨 날이죠?
회장님 생일.
아, 그렇죠. 자, 이제 우리 슬슬 몰래 서프라이즈로 한번 사러 가볼까요? 고고. 주인공 같아. 어, 아리 선생님이에요. 어, 다음에 영상을 찍을 거니까.
아, 안 오네.
아, 당연히 비 안 오네.
다행이다. 저 들어올 때 왔거든요.
아, 그렇게 비 왔었어? 또 하늘이 도와주네요, 또. 내가 나오니까 비가 안 오네.
이 뭔 개소리야!
여기서 이제 조금만 가면은 그 유명한 빠바가 있습니다. 빠바.
아, 노출하면 안 돼요?
예?
노출하면 안 돼요? 상호?
아, 해도 될 것 같아요.
파리바게트.
그렇죠.
되게 간단해서 좋다.
따란따란딴.
포도 두 개만 있으면 되잖아요.
그렇지. 어, 어, 어. 미끄러웠어. 어디?
이게 제일 예쁘지 않아요?
어, 오케이. 요 케이크, 이거 하나 주세요. 우유 듬뿍 생크림 케이크?
아, 두 번째.
두 번째 거. 노래를.
초는 큰 거 두 개요.
네? 네네, 그냥 해주세요.
뭐 할인돼요? 아, 그래요? 저 있어요.
알겠어? 쭉, 어, 주세요. 응, 확인해 가지고.
이천 삼백 원이요?
따라따란따.
이렇게 계속 찍다가 편집하는 거예요?
어,
저는 편집하지 마세요.
알았어.
아주 좋은 시기에 온 친구. 곡, 곡을 그냥 가지고 가네.
그렇지.
삼십 퍼센트 세일하고 있습니다.
응? 근데 그것도 또 자기가 좋아하는 색이어야지.
아, 무슨 색 바른지 딱 봤죠.
아, 봤어? 뭐?
요런, 요런 색깔.
그런 색이야?
응.
어,
웜톤이어가지고.
어, 이런 색깔이래요. 그 사장님이 또 이쁘게 포장을 해주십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뭔가 내가 두 개 다 들고 있으니까 내 거 같아.
그치?
<laughs> 감사합니다.
어허.
혜경님 대신 제가 다 쓸게요.
<laughs> 이러고 바로 집으로 고고?
<laughs> 전 먼저 퇴근하겠습니다.
음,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어, 좋다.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있어. 어떡하지?
어, 희, 희준이 지금 뭐 하나 봐봐.
그니까 걔를 데리고 직원실로 들어가라고.
아, 희준이가 지금 밖으로 데리고 가기로 했어.
음, 저 더 내려가야 돼.
어. 어. 아, 지금 저쪽으로, 어, 분리수거하러 갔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여기 실장님이랑 아리 선생님 도와주셨네요. 짜라란. 아니, 저기, 저기, 가운데 하면 되지. 자, 축하합니다.
어, 어떡해.
합니다. 혜경이 생일을 축하합니다. 우!
소원, 소원 빌고 불어야 돼.
자, 손 들고.
해주세요.
축하해. 우후. 음, 우는 거 아니야, 뭐. 우는 거 아니야? 울지 마라, 울지 마라, 울지 마라, 울지 마라.
울지 말라면서 우는 걸 기대하는 것 같아.
울지 마라, 울지 마라.
감사합니다.
선물, 깜짝 선물. 자, 혜경아, 선물.
네.
우와, 대박.
감사합니다. 아, 생각도 못했어요.
유튜브 올리는 거 아니에요?
<laughs>
우와.
감사합니다.
민아야, 그 혜경이 생일 축하 한마디.
아, 생일 축하해요.
<laughs> 뭐 영혼이 없는 것 같은데? <laughs> 석구도 생일 축하 한마디.
감사합니다.
음, 역시 상남자.
네.
응?
유튜브 올리는 거 맞죠?
그렇지, 잘 올려야지. 아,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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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들어가겠어, 들어가겠어.
어.
빨리 뿌려, 빨리 뿌려!
<laughs>
아,
네. 안, 안 돼? 속도 안 내 할 수 있나?
감사합니다.
맛, 맛있어?
네.
어. 사랑이랑 같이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역시 돼지. 돼지 희준이.
음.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돼지 같은 놈.
역시 색깔을 제가 골랐는데 역시 생크림.
역시 네. 감사합니다.
음, 축하해. 한마디.
어, <laughs> 무슨 말을.
그냥 지금 기분, 감정.
음, 아, 어, 너무 얼떨떨한데.
<laughs> 따시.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 오늘 행복하고.
네.
어, 안녕하세요, 인턴장님. 오늘 혜경이 생일인데, 오늘 혜경이 생일인데 한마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마디.
에?
한마디.
어,
한마디 하라면서요.
어, 축하해 한마디.
한마디.
아하하하. <laughs> 자, 우리 혜경이한테, 아, 축하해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혜경아 생일 축하해.